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참 잘 아는 말씀입니다. 생각하면 당연한 말인데 오늘 우리 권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살아가면서 망각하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잖아요. 어릴 때 아이들이 잘못해서 부모님께 꾸중 들으면 뭐라 그럽니까? 잘못해서 다시는 안 그럴게요. 싹싹싹싹 빌죠. 그런데 그 순간 지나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또 해요. 그게 오늘날 우리 모습이에요. 하나님 속이 얼마나 터지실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책을 한번 읽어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공부한다. 아, 한번 들어보셨죠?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공부한다. 바로 지인환이라는 분입니다. 이분이 아버님이 목회자셔서 어, 이제 미국을 따라갔는데 그때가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다 그래요. 학비, 생활비 모든 걸 감당해야 되니까 식구들이 우리나라의 원룸 같은 작은 아파트에 살아요. 미국이 살기가 어렵습니다. 물가가 되게 비쌉니다. 저도 미국 공부할 때 생각해보면 진짜 은혜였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살아갈 때 이 부모님들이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기도가 해답이다 결론을 내리고 좁은 집이지만 옷장을 개조해서 작은 기도룸을 만들었대요. 그래서 무슨 일이 생기면 여기 들어가서 하나님께 기도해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거다. 그렇게 기도하게 했답니다. 아무 준비 없이 미국에 갔기 때문에 이 지인환군은 따돌림을 당했대요. 영어도 못해, 잘생기지도 못해, 뭐 하나 잘하는 게 없어. 눈 작은 동양아이, 외계인이다. 뭐 이런 소리 들으면서 놀림을 당하고 따돌림을 당했지요. 그럴 때마다 부모님이 만들어주신 기도방에 들어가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다는 거지요. 그러다가 하나님이 자기를 위로해 주시는 것을 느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가 공부를 해야 되겠다. 하나님이 그걸 원하시는구나. 그걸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라는 잠언 말씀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더 열심히 기도하고 공부하고 해서 자신에게는 계속 그런 감동이 오는 거예요. 그렇지, 나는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이다. 하나님의 영광 위에 달려간다.
그렇게 해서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며 공부하면서 목표가 생겼어요. 슈바이처 같은 의사가 되어서 그렇게 가난한 나라, 어려운 나라 사람들을 치료해주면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렇게 기도하며 공부했더니 미국 대학 입학 능력시험 만점을 받았다는 겁니다. 얼마나 노력했겠습니까? 그리고 하버드대 의대에 전액 장학생으로 입학해서 공부하게 되었다는 거지요. 이분이 바로 어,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공부한다의 저자 지인환 군입니다. 오늘 말씀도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는 있지 아니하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믿고 마음에 모시고 사는 성도는 보물을 자기 안에 담고 사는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네? 자기 안에 보물을 안고 살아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스승과 제자가 있었는데 제자가 매일 스승님 집에 출입을 합니다. 그런데 하루는 갔더니만 어제도 보지 못했던 정말 오래된 고귀한 골동품, 정말 눈으로 봐도 와, 정말 오래됐다. 이거 돈 좀 나가겠다. 한눈에 봐도 딱 알아보, 알아보는 그런 그릇이 이제 진열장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자가 스승에게 묻습니다. 스승님, 이거 어디서 구하셨어요? 와, 이거 어디서 구하셨어요? 그러니까 스승님은 아무렇지도 않게 시큰둥하게, 뭐? 아니, 여기요. 뭐? 아, 그 그릇? 예, 네, 이거 어디서 구하셨어요? 이거 엄청 비싸겠네요. 아, 그저께 죽은 거지 밥그릇이야. 예? 누구요? 왜 우리 집 앞에 그 맨날 동냥해 먹던 거지 있었잖아. 예. 어, 안 보이던데요. 그저께 죽었어. 그럼 밥그릇이야. 그 거지 이건 뭘? 야, 이놈아, 그 그릇이 소중한 것 알았다면 그러면 굶어 죽었겠냐? 팔아서 밥 사 먹었겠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릇의 가치를 모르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인간은 토기장이가 만든 질그릇처럼 연약하고 깨지기 쉬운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보물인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함께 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뭐라 그럽니까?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연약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바울의 고백처럼 사방으로 우겨 삼을 당해도 쌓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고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생명과 소망의 삶을 살 수 있는 존재가 우리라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뭐가 두렵습니까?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가장 귀한 보배인 하나님, 그 마음을 알고 그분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보배와 같은 삶이 되는 것은 불보듯 뻔한 일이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내가 금이나 은이나 그런 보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도, 아니라도 누구의 손에 붙들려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제가 음악을 전공했습니다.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도 저는 성악 전공입니다. 성악 전공이고 원래 이제 유학 가려고 준비하다가 하나님이 가지 마라 그래서 교통사고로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유학 다 해놓고 준비 다 해놓고 이제 가기만 하면 되는데 그 어렵다는 참 감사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확인시켜 주신 것 같아요. 너 이만한 사람 돼. 그러니까 가지 마. 아, 그러신 것 같아요. 이탈리아에 이제 그, 그 유명한 학교에 저희 교수님이 추천해 주셔서 몇 번을 보내고 해서 이렇게 해서 최종 입학허가가 떨어졌어요. 베르디에 떨어졌는데 이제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교통사고를 치셨어요. 그날 새 차 받아서 그날 폐차 시켰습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한 교통사고 가지고 이야기하면 가서 어느 정도인데 물어봅니다. 어, 뭐 문짝이, 야, 그 정도 이야기하지 마. 야, 교통사고는 고로 그날 새 차 받아서 그날 폐차 정도는 시켜야, 아, 사고 좀 났다 이렇게 하지, 그냥 뭐 앞뒤 박았다 이거 갖고 이야기하지 마 그럽니다. 네. 저는 사십이 킬로미터 타고 폐차 시켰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날, 그때 저는 엠비씨 뉴스에 죽었다고 났습니다. 누가 봐도 이건 죽어야 정상이에요. 그런데 일일구가 와서 안 꺼내주더라고요. 그래서 꺼내달라고. 그러니까 그때서야 사람 있다고 와서 뭐 자르고 해서 꺼내주더라. 꺼내주면서 그 하는 거 있죠. 목에다가 감으면서 누워서 병원 가야 된대요. 아픈 데가 없다고. 그러니까 병원 가야 된대요. 병원 가셔야 됩니다. 아픈 데 없다고요. 왜? 나는 오로지 내 차, 새 차인데. 아, 그렇잖아요. 대한민국 사람 새 차 사서 나는 내 새 차를 봐야 되는데 지금 사고가 났는데 병원에 가기 뭘까 아픈 데가 없는데 안경도 안 부러졌어요. 어디 하나 찢긴 데 끓긴 데 없고 부러진 데 없고요.
나와서 차를 딱 보는 순간 제게 든 생각이, 아, 죽겠구나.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랬더니 시골교회 목사님께서 저희 아버지께 그러셨대요. 장로님, 박 선생 하나님이 안 놔주시는 것 같은데요. 신학 보내이소. 그래서 우리 지역에 있는 신학교 갈라 했더만 우리 시골교회 목사님이, 장로님, 박 선생 이름 날 대로 이름 다 나 있고 바쁜데 여기서 견물생심이라고 아무리 가도 그게 되겠습니까? 아브라함처럼 가야지요. 그래서 성경책 한 권, 속옷 네 벌, 양말 다섯 켤레, 어머니가 오백 원짜리 동전 돼지 저금통에 모아 놓으셨던 이십팔만 원 들고 서울로 갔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신학 공부하고 이제 목사가 돼서 <clears throat> 이십오 년을 살고 나니까 하나님이 이제 울산으로 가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울산으로 내려오게 됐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요, 내가 아무리 그렇게 나를 다듬고 존귀하게 만든다 해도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지 않으면 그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기가 막힌 게요, 그때 유학 갔으면 갔다 와서 별 볼 일 없었어요. 왜냐하면 클래식이 하얀 길이었어요. 실용음악이 막 올라가던 때였어요. 그러니 유학을 갔다 와도 성악가들은 별 재미가 없어요. 그런데 저는 하나님이 그때 딱 막아주셔서 그냥 신학교 갔잖아요. 신학교 가서 하나님이 전공하게 하신 것 가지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거기 있더라니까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금이나 은으로 만들어진 악기가 아니라 누구의 손에 붙들린 악기인가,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늘 주님 나를 금으로 만들어주세요. 은같이 만들어주세요. 우리 기도 이거잖아요. 맨날 주시옵소서잖아요. 대한민국 사람 기도할 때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면 빠지지 않는 게 있었습니다. 요즘은 좀 들리지 않던데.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 그럼 꼬리 누가 해요? 다 대통령하고 다 검사 판사하고 다 장자리 해먹으면 밑에 직원은 누가 해요? 그렇잖아요. 그렇게 기도해요. 남들 눈에 멋있게 보이는 인생 원하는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좋은 악기가 되어져서 소리를 내야 잘 난다는 인식이 있는 거예요. 플라스틱 같은 악기는 누군가 연과, 연주하기 전에는 아무도 주목하지 않습니다. 예전에 우리나라 드라마, 엠비씨 드라마인가요? 이산이라는 드라마 있었죠. 그 대하, 대하 사극인데 거기에 오에스티 음악 나왔지요. 그 플룻 소리 나왔지요. 그거 누가 연주한 건 줄 아세요? 송솔나무가 했습니다. 송솔나무 선교사님이 연주했습니다. 악기 뭔 줄 아세요? 문방구에 파는 이천 원짜리 플라스틱 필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다들 방송에서 나오는 오에스티니까 송솔나무 씨가 자기 그 좋은 악기 가지고 연주했을 것이다. 아니요. 송솔나무 선교사가 아무리 연주해도 마음에 안 들어서 가다가 문방구 앞에서 피리 보고 그걸 들고 연주했더니 이 소리야. 그걸 가지고 녹음해서 전파를 탄 것이 그 곡입니다. 누구의 손에 붙들리느냐가 중요해요. 자기의 인생이 망가지고 부셔져서요, 접착제로 붙여놓은 것 같고 초라해 보여서 절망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정말 멋있는 것은요, 비싼 악기에서 아름다운 소리 날 때 아닙니다. 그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 비싼데 소리 제대로 못 나면 그거는 악기 아니죠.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런 것이 아니라 볼품없고 초라한 악기에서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소리가 날 때가 그것이 멋있는 거예요. 그게 진짜 멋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 진짜 멋있는 건 뭔 줄 아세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봤을 때 내가 니 보니까 교회 한번 가보고 싶다. 야, 네 인생 멋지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믿지 않는 사람이 우리를 봤을 때 우리가 가서 야, 예수 믿자, 교회 가자 그랬을 때 그분이 우리를 보고 야, 내가 앞만 봐도 니나 내나 똑같은데 그거 뭐하러 가는데? 여러분 그럼 뭐하고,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주님이라는 보배를 가졌잖아요. 그것이 나타나게 해야 돼요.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봤을 때 어, 이 권사 교회 권사님이라며 내가 한번 따라가 볼게. 내 니보에 한번 가보고 싶다. 그런 삶을 살아내. 그런 소리, 그런 빛, 그런 향기 내야 되는 겁니다. 연주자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져요. 같은 노래를 불러도 어떤 성악가가 부르느냐에 따라서 노래가 달라져요. 같은 악기가 있는데 연주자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요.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연주하시면 상상을 초월하는 소리가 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연주하시면 우리 인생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끔씩 기도할 때 이렇게 합니다. 주님, 나를 붙드시고 연주해 주세요.
하나님이 연주하셔야 돼요. 내 목회 인생도 하나님이 연주하셔야 되고요. 뭐든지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저는 좀 어떻게 보면 교만하다는 소리 들을지도 모르지만 제 자녀들 위해서 그렇게 기도 안 하면 왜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는데 내가 이렇다 저렇다 하나님 솔직히 핑계 같을 수도 있지만 안 합니다. 그런데 기도할 때도 하나님이 생각나게 안 하세요. 그런데 저희 아들은 지금 저 뒤를 이어서 목회합니다. 신학교 가서 지금 사역하고 있어요. 그것만 해도 감사하죠. 예전에 프렌즈라는 씨씨엠 가수들이 있었어요. 유상열 씨 혹시 아세요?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하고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이런 찬양들 작사 작곡한 사람 유상열 목사거든요. 제 친구입니다. 지금 경기도 광명에서 목회하고 있는데 거기하고 어, 박 어떤 목사님, 그분 두 분하고 프렌즈라는 그 씨, 씨씨엠 그룹을 해서 이렇게 찬양하죠. 그분들의 노래 중에 연주 이야기라는 곡이 있어요. 연주 이야기. 그 가사가 이렇습니다. 나는 바이올린, 아무도 돌보지 않는 연약하고 초라하게 그저 먼지 속에 있네. 누군가 다가오네 사랑의 마음을 갖고 나를 들어 연주하네 그 뜻에 맞도록. 가장 위대하신 연주자 앞에 나의 모습은 부끄럽지만 그가 나를 조율할 때 점점 변해가는 내 모습 보네. 주님 날 연주하네 가장 아름다운 소리로. 내 연약한 모습도 주님 손 안에서 아름답게 되네. 난 주님만 노래해 가장 아름다운 마음으로 내 연주가 다하는 날 주님 그 품 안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연주하시면요, 상상을 초월하는 소리가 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그렇게 고백했지요. 여기서 보배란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과 하나님께 있는 큰 능력을 가리키고, 질그릇이라는 것은 썩어질 수밖에 없고 질병과 부상과 세상의 여러 가지의 취약한 인간의 몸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질그릇이에요. 그래서 바울의 고백은 고난과 부패에 직면한 질그릇 같은 우리 인간을 절망과 그 무력감에서 끌어올려 주는 힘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이다. 실제로 바울은 하나님의 크신 능력에 힘입어서 우겨삼과 답답한 일과 박해와 거꾸로뜨림을 당했지만 능히 극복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을 하잖아요.
그리고 바울이 기꺼이 예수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고 주님을 위해 자신을 죽음에 내어주면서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달려간 목적은 예수의 생명이 성도들 가운데 나타나게 하기 위함이었다는 거지요. 그리고 바울은 죽음에서 다시 살리실 주님의 능력을 믿었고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은혜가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목표를 가지고 자신의 모든 일의 목표를 삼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일들은 배설물로 여긴다 그랬잖아요. 만약 지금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다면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부터 모든 것을 넉넉히 극복할 힘을 공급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라는 것은요, 우리 삶의 감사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연주하는 삶의 기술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감사예요. 하나님은 삶의 순간마다 능력 주시고 고난과 역경과 실패와 좌절, 절망, 그런 아픔 상황에서도 넉넉히 견딜 수 있는, 이길 수 있는 인내와 소망을 주십니다. 하늘의 복을 받은 성도는 이것을 깨닫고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복받은 삶의 연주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일본의 여류 작가 미우라 아야코, 작가가 되기 전에 작은 구멍가게 했다 그래요. 장사가 너무 잘 돼서 정말 트럭으로 물건을 싣고 와서 공급을 받아도 물건이 바닥날 정도였답니다. 그만큼 장사가 잘 됐대요. 그런데 어느 날 퇴근한 남편이 이런 말 하더래요. 야, 여보, 우리 가게는 잘 되는데 <laughs> 옆에 가게들은 아마 문 닫아야 될 것 같아. 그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참 안타깝다. 다 잘 되면 얼마나 좋겠냐. 남편이 그 말을 하는 걸 듣고는 이 미우라 아야코가 다음 날부터 자기 가게에 물건을 넉넉히 갖다 놓지 않고 물건을 떨어지면 옆 가게로 손님을 보내는 거예요. 남편이 보니까 의아해 하는 거예요. 그래도 이 아야코 계속 그렇게 하는 거예요. 물건을 조금만 갖다 놓고 자기가 할 양큼, 할 분량만 해놓고 손님이 떨어, 아, 죄송하다고. 저기 옆집에도 똑같은 거 좋은 것 있다고. 또 저 집에도 있다고 소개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남는 시간을 이용해서 소설을 쓴 거예요. 그 소설이 바로 그 유명한 빙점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갚으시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고백을 하더라는 겁니다. 인생의 참된 연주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내가 받은 은혜와 복을 아낌없이 흘려보내는 겁니다.
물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재능이나 내게 주신 직분은요, 내가 연주할 수 있는 악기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연주하면 가장 아름다운 소리가 나는 거예요. 물론 그 중에는 명품도 있고 볼품 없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악기가 아니라 연주자입니다. 누가 연주하느냐, 주님 손에 붙들려 있느냐 아니냐라는 거예요. 아픔과 고난과 질병의 악기로도 정말 명품 연주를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부와 권세와 명예로운 악기로도 민망스러운 연주를 하는 사람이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연주자는요, 연주라고 하지 않고 찬양이라고 합니다. 공연이라고 하지 않고 예배라고 합니다. 연주를 통해 감동을 주는 자가 아니라 찬양을 통해 은혜를 끼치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주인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공으로 나타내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철학과 사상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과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하나 호흡하듯이 몸짓 하나하나에 실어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요, 이런 일을 봉사라고 하지 않고요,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실력과 경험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합니다. 자기의 상태에 상관없이 순종으로부터 오는 기름 부으심과 은혜로 감당합니다. 세상의 연주는 하면 할수록 피곤하고 지치지만 찬양은 하면 할수록 능력이 나타나고 천국 문을 여는 열쇠가 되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반응이 아니라 성령의 반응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박수 쳐주는 것 듣는 것이 아니라 하늘 보좌를 바라보며 천국의 소리 들으며 가장 어둡고 가장 힘든 곳에서 도전받습니다. 악기는 복음을 전하는 도구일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 생각하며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만 돌리는 사람입니다. 스스로 위대해지려고 하지 않고 크신 하나님께 사로잡혀서 그냥 순종하며 따라갑니다. 하나님의 연주자는 세상의 큰 무대가 아닌 하나님께서 서라고 하시는 곳이 가장 큰 무대임을 압니다. 또 무대 위에서 자기 삶에서도 늘 언제나 동일하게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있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가 있습니다. 살아있으니까 할 수 있잖아요. 살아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죽은 자는 말이 없다 그러잖아요.
감사로 인생 연주할 때 자기 자신도 주변의 모든 사람도 감사할 수 있는 삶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칭찬하면 누가 춤춰요? 고래도 춤춘다 그랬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칭찬하면요, 돼지도 나무에 오르게 한답니다. 그러니까 칭찬하고 감사하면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것이 진정한 축복이에요. 그 축복을 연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그렇게 하나님 높이십시다. 친히 나를 조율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한음 한음 조율하셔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십시다. 인생 뭐 별거 있냐라고 세상 사람들 이야기하죠. 그래, 별거 없어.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는 게 우리 인생이거든요. 짧고 굵게 가는 거 길게, 그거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고, 짧고 굵게 살아도 하나님이 연주하면 멋진 연주 인생 살다가 가는 거고요. 가늘고 길게 가면 그렇게 또 하나님이 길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모든 것 주님 손에 맡겨드리고 고백하십시다. 주님이 내 삶의 연주자이십니다. 내 삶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